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Morning Glory 6월 3일 오늘의 큐티스트 호도사입니다. 벌써 1년의 반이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반년을 보내시면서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과 더욱 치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내용입니다. 함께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갈라디아서 3장 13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셨음이라. 쉬운 성경으로는요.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이 우리에게 씌운 저주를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무에 달린 사람은 다 저주를 받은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죄의 저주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대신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십자가는 그 당시 가장 수치스럽고 저주스러운 사형 방식이었습니다. 그 십자가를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택하신 백성들을 위해 대신 지신 것이죠. 그분의 희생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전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연약하여 지을 모든 죄들까지도 말이죠. 그리고 그분은 그런 연약한 자들로 하여금 완전히 무너지지 않게 하시기 위해 교회를 세우셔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등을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 어떻게 교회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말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아시나요? 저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이 정말 풍성하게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여러분들을 통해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연약하고 죄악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나의 삶에 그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풍성하게 누려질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그리고 그 사랑을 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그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의 Morning Glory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사랑하사 대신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달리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안녕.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항상 생명 주신 그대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